자, 어, 이제 뭐 할 거냐면 사인 법칙 할 거거든요. 이게 사인 법칙이 있고 코사인 법칙. 어, 네. 올해부터 다시 배우기 시작한 거죠. 현재 고삼들은 안 배웁니다. 네, 코사인 법칙 안 배우고.
아,
어, 근데 코사인 법칙이 들어가면 어, 편할 수, 어?
원래 이거 두 개, 두 개 있었다 하던데. 원래 두 개 있었다 하던데.
음, 뭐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하는 거죠. 네, 하는데 코사인 법칙이 좀 있으면 편한 경우도 있고 그 문제를 낼 때 이제 조금 더 다양하게 낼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현재 고삼들은 무조건 직각삼각형이 필요하거든요. 코사인 법칙을 모르면. 근데 코사인 법칙을 알면 직각삼각형이 아니더라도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쉽게 갈 수 있다. 네, 오케이. 어, 지금 고삼들은 사인 법칙도 안 배웁니다. 네, 당연히 배우진 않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부터 들어왔기 때문에 어, 들어오겠죠. 이건 아마 수능에 어, 적극적으로 아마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있을 때는 많이 써먹었거든요. 맞아요. 자, 어, 봅니다. 제일 처음에 나와 있죠. 삼각형의 여섯 가지 요소가 나와 있거든요. 뭐 당연합니다. 세 개의 변과 세 개의 각이 삼각형의 육 요소라고 한다. 네, 처음 들어봤죠?
네.
어, 네, 그렇죠. 처음 들어봤죠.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네, 처음 이렇게 삼각형 육 요소 맞죠? 그럼 사인 법칙은 뭐냐? 네, 사인 법칙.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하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길이와 세 각의 크기 사이, 세 변의 길이와 세 각의 크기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관계가 성립을 하는데 이게 바로 사인 법칙이다. 네, 돼 있죠? 외접원, 그 다음 외접원의 반지름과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다시 사인 법칙은 핵심 뭐라고요? 외접원의 반지름과 삼각형의 세 변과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사이의 관계가 있다. 그 말이에요. 알겠지? 네, 그게 지금 핵심이고요. 어, 다시 외접원, 삼각형, 여기가 뭐다? Large R. 맞죠? 보통 외접원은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하고요. 내접원의 반지름은 보통 small r이라고 해요. 알겠지? 여기가 그러면 A, 제대로 할게요. B, C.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보통 small a, small b, small c 이렇게 해요. 알겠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나와 있죠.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뭐다?
사인 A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이 R.
이 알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됐죠? 당연히 학교 쌤에 따라서 이거를 증명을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당연히 있다. 맞지? 증명 한 개만 해보면, 증명을 그러니까 뭐죠? 어, 예각 삼각형일 때만 한번 해보면 나눠서 해야 되거든요. 직각일 때와 예각일 때와 둔각일 때와 나눠서 하거든요. 예각일 때만 한번 해보면, 자, 우리가 중삼 때 배웠던 거, 호의 길이가 같으면 원주각의 크기는 어떻다고요?
같다.
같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예.
이 원주각을 뒤에 거 원을 안 하는 학교도 있어요.
어.
호암주?
네, 엄청
명문 호암중.
야,
그냥 학기가 끝났다고 그냥 스탑 해버리는 학교가 있기 때문에
짱이다 진짜.
맞습니다.
어...
쓰, 안 그랬다.
짱이다. 김우현 알고 있던데.
안, 안 했어요.
어.
김우현.
아.
걔는 작년에 선배잖아.
네.
아.
아니 근데 알고 있던데 원래.
내가 안 했다고.
자, 보세요. 이게 이 둘레를 뭐라고 부르죠?
호,
오늘
원주.
원주.
원주라고 부르죠. <laughs> 자, 이걸 이 원둘레를 <laughs> 원주라고 부르죠.
예.
맞죠?
그렇죠.
네, 이렇게 원주. 그 원주율은 뭐죠?
파이.
원주율은
삼 점 일사.
파이.
입니다.
파이.
파이.
그렇죠. 그게 원주. 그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죠?
원주를 원주와
원주와
머리 나왔었네.
원주와 그
까먹었어요. 반지름의 그 비는 항상 일정하다.
일정하다.
그 원에 어떤 모양을 띠더라도. 그래서 그걸 더 원주율이라고 하자.
지름 지름 아니야?
맞죠? 지름인가요?
지름인가?
모르겠어요.
지름 아니에요? 반지름인가?
반지름 아니야?
모르겠다.
지름인 것 같아요.
지름인가?
그래서 원주. 왜냐 그래서 원주 원 원둘레 구할 때 지름 곱하기 파이 하죠. 네, 네.
아,
그래서 지름인 것 같아요. <laughs>
미안. <laughs> 그럴 수 있지.
자, 아무튼 R이라고. 이거 원주고. 그럼 이렇게 중심에 연결되면 우리는 무슨 각이라 부르고, <laughs> 밖에 누구 있니?
중심가.
<laughs> 중, 중심각이라 부르고. 어, 다음에 한번 시간 날 때 밤에 한번 등장해 줄게요.
오,
자, 중심하고 연결된 각을 중심각, 원주하고 연결됐으니까 무슨 각?
원주가
오, 그렇죠. 다 맞아. 중심에 연결됐으니까 중심각, 원주에 연결됐으니까 원주각.
원주가.
네, 그러면 호의 길이 같으면 원주각의 크기도 똑같죠.
똑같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음.
이것도 A인 거죠.
예.
네, A인 거죠.
맞네. 이알
그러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무조건 구십이다.
구십 도. 까.
이거 몰랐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요. 아까 내가 당연하게 썼었는데.
상현.
어, 이래나.
명문.
뭘 말하는 거야, 이.
왜냐면 중, 중심각은 전체가 삼백육십 도잖아. 그렇지? 중심각과 원주각의 차이는 절반 관계거든요.
절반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당연히 뭐다? 구십 도다. 왜냐면 이게 중심각이 백팔십이니까.
백팔십.
네.
반원의 중심각은 백팔십이잖아. 그게 절반이 원주각이거든요. 네. 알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됐죠.
네.
됐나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뭐죠? 어, A지 않습니까? 물론 뭐 A prime 해도, 해도 되고 위치는 다르니까. 아무튼 이 두 개의 각의 크기는 지금 같다고요?
동일함.
같죠. 네. 여기가 small a죠.
네.
맞나요? 오케이. 오케이. 됐죠. 오케이. 그러면 각을 써보면 어, sin A분의
A는 아, 아,
sin, sin, 아, 다시 다시 이알분의 A가, 자, sin A라고 하는 거는
이 알 분의 A
이게 A잖아. 이알분의 A잖아. 그럼 이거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죠.
있어요.
따라서 이알이라고 하는 건 뭐다? sin A분의 A다.
사인 A분의 A다.
네. 이렇게 하는 거죠. 각 B도 그렇고 각 C도 그렇고 동일한 방법으로 하면 전부 다 이알이 나오니까 sin A분의 A, sin B분의 B, sin C분의 C는 뭐다? 이알이다. 이렇게 예각일 때는 이렇게 증명을 해요. 됐나요?
네.
못마땅하나요? <laughs> 그죠? 네. 어, 이, 이게 시험 범위에 들어가게 되면 쌤 아마 다시 한 번 더 할 거거든요. 또 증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일단 예각일 때는 저렇게 증명을 하시면 돼요. 나머지 이 번은 지금 뭐 한 거냐면 사인 법칙을 전부 다 뭐 한 거다? 네, 변형한 거예요.
변형.
변형한 거다. 아, 변형한 거다. 네, 그래서 그 밑에 거는 외워두시면 되겠죠. 변형이니까 당연히 이 식을 모양을 막 바꾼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럼 이거는 보세요. 이것분의 이거, 이것분의 이거, 이것분의 이거니까 이거는 B가 일정한 거죠.
음.
예.
네, B가, B가 일정한 거잖아.
예.
맞죠? 유리식에서 배우잖아요. 유리식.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유리식 할 때 B가 일정하고 어찌 보면 이 안에 뭐가 되는 거야? 비례 상수가 되는 거죠.
비례상수.
네. B가 일정하면 이것 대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것 대 이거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오케이. 어, 그래서 그 밑에 어, 사인 법칙 변형의 세 번째도 성립을 한다. 네. 하는 거고. 그러면 어, 언제 쓰는지 아셔야 돼요. 언제 쓰는지 아셔야 돼요. 보세요. 지금 다루는 거는 제일 핵심적인 거는 당연히 언제 사인 법칙을 쓰고 언제 코사인을 쓰는지가 핵심이거든. 자, 잘 보세요. 어, 세 개의 변과 세 개의 각과 외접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맞죠?
세개의 각과
이 중에서 뭘 주고 다른 세 개를 주고 나머지 한 개를 구하는 거죠.
음.
알겠어요? 다른 세 개를 주고 반드시 나머지 한 개를 구하는 거라고요. 세 개는 주고 나머지 한 개, 세 개 주고 한 개. 이렇게 주고 이거 한 개. 알겠어? 그렇게 구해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자, 보세요. 자, 그래서 그러면 각 두 개랑 한 변이 주어질 수도 있죠. 여기 구하는 거죠. 알겠어요? 자, 봅니다. 그러면 자, 일 번. 필수 일 번은 삼백삼십일이고요. 자, 봅니다. B는 지금 얼마냐면, 어, 진도 얼마 못 나오겠네. B는 삼이고 A가 얼마다?
사십오, 칠십오,
사십오고 C가 얼마다? 칠십오일 때 어, 선분 A와 어, 반지름의 길이의 R 값을 구하는 건데 잘 보세요. 일단 나오면 삼각형을 그려요. A, B, C 하시고 보세요. 여기가 사십오죠.
예.
어, 여기가 지금 얼마죠? 삼이죠. 여기가 얼마죠? 칠십오죠.
칠십오,
두 각과 한 변이면 무조건 사인이에요.
예.
두 각각
네.
두 각과 한 변이면 무조건 사인이에요. 알겠어요? 코사인은 언제 쓰냐면 두 변과 그 사이 끼인 각이면 코사인을 써요.
어, 큰데? 한 변.
두 각 한 변이잖아. 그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죠. 여기요. 오케이? 그럼 뭐 한다고요?
예.
사인을 쓰는 거죠.
각 B의 크기는
그래서 자, 보시게 되면 이게 사십 맞아요. 경우가 이것분의 이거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네.
이것분의 이거고 이것분의 이거고 이것분의 이건데, 맞지? 여기 없죠?
네.
네.
그러면 반대, 반대로 가야지. 두 개 다 얼마고?
백이십, 육십,
그렇죠? 이거도 육십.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죠. 사인 육십분의 삼은 사인
사인
사인 사십오 분의 일.
사십오분의 A다.
A,
해서 A 구하시고 그게 뭐다? 바로 이알이니까 R 구하시고.
R,
네.
두 각과 한 변이면 사인. 자, 그럼 정리해야죠. 자, 어떻게 한다고요? 두 각 플러스 한 변이면 뭐 한다고요? 사인을 쓰자 하는 거고, 두 변, 두 번째 어, 봅니다. B는 이, C는 루트 육, B는 사십오. 자, 이거는 코사인을 쓸 수 있는 상황이에요. 뒤에서 배우겠지만. 알겠어? 이거는 두 변과 한 각이면 코사인도 가능해요. 근데 그림을 그려보시면 돼요. 그림을 그리시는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인데 여기가 이고 여기가 루트 육이고 여기가 얼마다? 사십오.
사십오.
자, 두 변과 그 사이 끼인 각이 주어 있으면 그거는 코사인이고, 두 변과 이거 말고 다른 각 주어 있으면 그거는 사인이에요. 그렇게 쓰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두 변과 다른
두 변과 그 사이 끼인 각이면 코사인, 두 변과 <clears throat> 여기 말고 다른 데 주어지면 사인. 알겠지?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한다고? 당연히 어... 뭐 구해야 되니? 에이씨 각 구하는 거죠, 맞지? 그럼 어떻게 하냐면 사인 사십오분의 얼마? 이라고 하는 거는 어, 사인 C분의 얼마죠?
십오,
루트 육이겠죠.
루트
이렇게.
맞죠? 맞지? 사인 사십오는
이분의 이분의 이분의
뒤집었으니까 얘는 루트 이겠죠?
네.
그러니까 어, 어떻게 이 루트 이는 뭐죠? 사인 C분의 루트 이인 거고, 아니면 이게 얼마다?
사인
루트 삼이겠죠?
삼
맞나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사인 C는
사인 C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이분의
어, 이분의 루트 삼이면 될 수 있는 사인 C가 이분의 루트 삼 될 수 있는 거 두 개죠?
육십 십 백오십
육십 아니면 백이십이죠.
아.
맞죠? 계속 써먹어야 돼요. 오케이. 육십 아니면 백이십인데, 아, 이게 두 개가 나오는구나. 근데 지금 C가 육십도 되고 어, 백이십도 되는 거죠. 둘 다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다행이네요. 둘 다 되죠.
되죠.
네, 둘 다 됩니다. 어, 그럼 이제 무리가 없죠. 여러분 혹시나 더 했는데 넘어간다고 하면 안 되겠지만 안 넘어가니까 그럼 A라고 하는 건 얼마고 뭐 나오겠고 그럼 얼마 나오겠죠.
네.
알겠어요? 이렇게 값이 두 개인 거죠. 자, 다시 어, 두 변과 그 사이 끼인 각이 아니면 사인이에요. 자.